노캐디 셀프 플레이 용인 코리아퍼블릭 GC 야간 라운딩 완벽 가이드 서울 30분 거리 가격 정보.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골프 매니아들이 주목할 만한 숨은 보석 용인 코리아퍼블릭 GC 야간 라운딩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강남에서 단 30분, 접근성 끝판왕. 코리아퍼블릭 GC는 바쁜 직장인들을 위한 완벽한 선택입니다. 퇴근 후에도 충분히 즐길 수 있어요. 노캐디 셀프 라운딩으로 자유롭게. 오후 6시부터 시작되는 야간 라운딩은 노캐디로 운영되어 편안한 분위기에서 골프를 즐길 수 있습니다. 9홀 코스의 완벽한 구성. 파36의 코스는 파5홀 3개, 파4홀 3개, 파3홀 3개로 균형있게 구성되어 초보자부터 상급자까지 모두가 즐길 수 있어요. 예약은 어떻게? GA코리아 홈페이지에서 인터넷으로 예약하세요. 당일 예약은 전화로만 가능하니 참고하세요. 4인조 못 맞춰도 걱정 no. 홈페이지에서 조인 예약도 가능. 혼자 오셔도 소수로 오셔도 라운딩 가능합니다. 골프 실력 향상의 비밀 무기. 야간 라운딩은 집중력 향상에 도움이 되고 평일 저녁 시간을 활용해 골프 실력을 꾸준히 높일 수 있는 좋은 방법입니다. 가격 정보. 평일 그린피는 단돈 65,000원, 주말에도 75,000원이면 충분합니다. 전동카트 사용료는 1인당 8,000원으로 수도권 야간 골프장 중 최고의 가성비를 자랑합니다. 지금 바로 용인 코리아퍼블릭 GC 야간 라운딩을 경험해보세요. 하이머니패밀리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수도권 인근 가성비 골프장 탑5를 소개해드릴게요.